네, 이제 IP 디딤돌 사업에 대한 질문을 끝냈고, 이제 변리사님께 약간 직업과 관련해서 드리고 싶은 질문이 몇 개 있는데, 먼저 변리사가 하는 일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저도 이제 변리사 시험을 준비하기 전에는 변리사가 무슨 역할을 하는지 전혀 몰랐고요. 이제 변리사를 하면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해도 주변 사람들 역시나 다 모르고 있는데요. 이 사업은, 그러니까 이 변리사란 직업 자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아까 말씀드린 IP를 권리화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그 예시로 이제 부동산 중개업 하시는 분들은 우리가 그런 내가 토지나 집 이런 것들을 나중에 자기 소유하게 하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대리해 주시는 분들이고, 변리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IP에 대해서 권리화 내가 확보할 수 있도록 그런 대리해 주는 역할을 하는데, 그 영역이 대리하는 영역뿐만 아니라 기술에 대한 이전, 그 다음에 그걸로 통해 IP 금융에 대해서 받을 수 있는 거나 뭐 여러 가지를 다 저희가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변리사가 되는 방법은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변리사?
일단은 변리사 시험을 합격해야 되고요.
아,
변리사 시험은 이제 지금 조금 달라졌을지 모르겠지만 토익이 이제 775점 이상에 대해서 1차를 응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1차를 응시를 해서 1차에 합격하고 나면은 이제 1차는 3배수로 합격을 하는데, 저희가 1년 단위 1년으로 200명을 뽑는데, 그러면은 1차에서 600명 정도가 합격이 되고, 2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머지 이제 1배수 200명인데, 다만 저희가 2차는 기회를 두 번 주기 때문에 직전 연도에 이제 600명이 그대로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아,
아니면은 그 중에 몇 명이 합격하면은 나머지 인원들.
아,
그래서 보통 2차는 한 1200명 정도에서 200명 정도를 뽑는 약간 그 정도 그런 시험입니다.
음,
그러면 그렇게 시험에 합격해서 변리사 자격을 획득하고 나면 주로 어떤 식으로 일을 하게 되는지 진로에 대해 알 수 있을까요?
일단은 가장 먼저 특허사무소에 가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러니까 수험적인 관점에서 봤던 이런 특허에 대한 일반적인 법리적인 것과 판례에 대한 내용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실제 실무를 해보면서 하나하나의 내용들을 좀 이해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요즘 추세는 특허사무소에 뭐 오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제 어떤 삼성이 됐든 LG가 됐든 저같이 공공기관이 됐든 in-house 변리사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가서 여기서 추가적으로 IP, 이 기관이 필요로 하는 IP에 대한 업무를 하는 이런 정도로 가기도 하고요.
아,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기술가치 평가 영역도 있기 때문에 은행권 같은 데 가서 거기 in-house 변리사로서 또 이런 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다양한 영역이 분야가 있습니다.
그럼 요즘 챗GPT 등 AI로 인하여 직업이 많은 위기를 받고 있다라는 얘기가 많잖아요. AI의 발전으로 변리사에게 어떤 영향이 생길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은 챗GPT를 통해서 다양한 이제 선행 문헌에 대해나 어떤 아까 말씀드린 종래 기술에 대해서 확인이나 이런 부분에서 좀 충분히 저희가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고, 직업적으로 만약에 위기가 오는 거는 아마 그런 종래 잘 써진 청구항들을 기초로 해서 아마 동일하게 유사하게 권리 확보에 정말 핵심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런 부분이 충분히 반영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부분에서 변리사로서, 그러니까 인간으로서 조금 다르게 접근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 기술적인 관점에서 이 명세서를 쓸 수는 있는데 이걸 과연 활용 부분까지를 고민해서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거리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그냥 이제 단순히 우리나라 이 기술적인 권리의 확보는 이 챗GPT를 통해서 가능한데 이게 국가 어디 어디를 간 걸 염두에서 만든다거나 기술 이전이나 기술 사업화 여러 가지를 염두에 했을 때는 단순히 권리와 확보를 넘어서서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주력해야 되는 포인트들이 발생할 거고, 그 부분을 챗GPT가 하기에는 아직 조금 무리가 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아직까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챗GPT로 해서 약간 직업적으로 위기는 맞고 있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변리사로서 일을 하시면서 뭐 뭔가 변리사라는 직업의 워라밸이나 이런 점에서 어떤 사람에게 변리사를 추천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도 이제 한 제가 3년 차 정도 될 때까지 변리사를 그만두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되게 꼼꼼한 사람들한테 맞는 직업입니다.
어,
무슨 얘기냐면은 명세서, 그러니까 글도 잘 써야 되지만 기존에 있던 많은 다양한 글들이 있기 때문에 그 글에 대해서는 내가 경험해서 느낄 수 있는데, 근데 꼼꼼함이라는 거는 쉽게 생기지 않고, 그래서 저 역시도 어떤 명세서를 작성할 때, 청구항을 작성할 때 이제 오탈자나 아니면은 들어가야 될 내용에 대해서 생략하거나 이제 해외에서 어떤 이렇게 대응해 주세요 왔는데 작성하다가 누락되거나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있었고, 그래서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서 사실은 좀 그랬는데, 그래서 만약에 변리사란 직업을 뭐 하고자 한다고 하면 일단은 글 잘 쓰는 거는 진짜 큰 메리트 중에 하나고, 두 번째는 이제 꼼꼼함, 그 두 가지는 좀 반드시 필요한 그 역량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워라밸은 어떠셨나요?
저는 워라밸은 개인적 역량에 따라 크게 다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글 잘 쓰고 꼼꼼하고 이러면은 충분히 워라밸 지킬 수 있고, 그게 안 되면은 두 번, 세 번, 네 번 봐야 되기 때문에 워라밸은 좀 떨어질 수 있지만 근데 이제 충분히 직업적으로 매력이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기술 창업 분야에 대해 간단히 질문을 한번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또 저한테 기회를 주시는 건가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저기 우리 한국발명진흥회 유튜브에 데뷔를 했는데 마지막을 이렇게 장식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굉장히 감사드립니다.
아, 센터시네요. 네, 그러면 기술 창업 분야에서 특허 출원을 통해서 성공한 예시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예. 저희 사실 특허 출원을 통해 창업에 성공한 예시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그 여명 808이라고 있습니다. 그 다들 아시죠?
네.
왜냐면 항상 이제 그 음주하기 전에 저도 한 잔씩 꼭 사 먹거든요. 아마 회장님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명 808이 저도 좀 검색을 사실 해보고 왔거든요.
아,
그랬더니 807번의 실패를 거치고 808번째에 이거를 발명을 해내셔가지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 음료를 개발해서 특허 출원도 하시고 어떻게 보면 창업에 성공한 이런 가장 큰 그리고 가장 성공한 사례가 아닐까 합니다. 예.
음. 여명 808에서 선물을 받을 수 있겠네요. <laughs> 이 유튜브가 유명해진다면?
아마 그 회장님이 보고 계실 수도 있는데 만약에 연락보다도 여명 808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보고 있다면 연락 달라고 한 번만.
예.
이상으로 저희가 준비한 질문은 끝이 났습니다. 질문이 많았음에도 너무 정성스레 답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한국발명진흥회 IP 디딤돌 사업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한국발명진흥회와 함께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 우리 모두 다 같이 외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